왜 달리기 시작했나요?
부하 여분 원래 달리기를 좀 좋아했어요.
아니 정말 죽을 것 같은 거예요. 몸에 기운이 너무 없어가지고 자고 일어나면 한 30분 정도 힘이 나요. 그러면 31분부터는 기운이 다 빠져서 아무것도 못하겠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가 맨날 어렸을 때 운동선수 빼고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운동 좀 잘했거든요. 좋아하고. 근데 엄마 자꾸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운동을 안 하면서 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한 25년 뭐 이렇게 살다 보니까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약간 뱃살도 나오고 결혼하고 이래서 좀 여러모로 뭔가 해야겠다, 이거 몸을 좀 움직여야겠다 이러던 차에 이제
아내가 어느 날 마라톤 책을 읽게 됐는데, 그래서 아내도 마라톤에 관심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마라톤 할래 했을 때 일반인도 마라톤을 할 수 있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저는 좀 의아심을 들었는데, 일반인들도 이렇게 충분히 마라톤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럼 같이 하면 좋겠다 싶어서 저는 시작하게 됐습니다.
서점에서 우연히 마라톤 책을 본 거예요. 근데 거기 이제 그 띠지에 침대에서 컴퓨터까지밖에 안 가던 그게 운동의 전부였던 사람도 풀 마라톤을 완주했다 이걸 딱 보고 이 사람도 할 수 있으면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해볼까? 이렇게 된 거죠. 근데 그 전에 계속 저희 그 부부가 좀 배드민턴 좀 쳤는데 계속 남편이 우리 나중에 달리기를 같이 해보자 이런 얘기를 좀 했었어요. 계속. 귀뚱으로 안 들었죠. 걷는 것도 싫은데 무슨 솔까 뭐 어떻게 뛰어요. 그래가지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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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했었기 때문에 그 책을 딱 보고 그럼 나도 할 수 있으려나 하는 생각을 하고 그러면 남편도 좋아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같이 해보자 이렇게 된 거죠.
저는 아내랑 같이 건강 인천 대공원에서 열렸던 건강 장기 마라톤? 건강 마라톤인가? 어쨌든 일단 아내랑 나가는 첫 번째 같이 나가는 마라톤 대회였기 때문에 기록보다는 같이 동시에 그 코스를 같이 완주하고 싶어서 아내랑 같이 10km 코스를 마치고 왔습니다. 근데 그 대회가 좀 문제가 뭐였냐면요, 사실 10km 코스면 10km가 조금 안 되거나 10km를 딱 맞춰서 만들어야 되는데 약 12km 정도 됐다 체감. 이건 조금 첫 마라톤 대회 치고는 너무 가혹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대회를 마치고 나서 기분이 진짜 좋았어요. 그냥 아침 일찍 했었거든요. 6시에 일어나서 가는 거였는데요. 저는 <laughs> 그날 너무 설레가지고, 별로 설레 설레지 않을 것 같았는데 설레가지고 그 밤을 샌 다음에 나갔는데 진짜 달리고 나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일단 완주하고 그 순두부찌개랑 이제 뭐 막걸리랑 이렇게 줬는데 그 순두부찌개의 맛이 진짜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몇 달이 지났는데 너무 맛있었고 그냥 그걸 마치고 집에 들어왔는데도 한 9시인가? 밖에 안 돼가지고 뭔가 하루가 되게 긴 게 너무 좋은 거예요. 하지만 갔다 와서 잠든 건 비밀이에요. 알겠죠? 네, 그랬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일 수 있겠지만 전 초보기 때문에 풀 마라톤을 완주하는 게 가장 단기적인 목표예요.
저는 원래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달리는 거 진짜 좋아해요. 아내랑 같이 뛴 것도 되게 중요했지만 아내랑 이렇게 갔을 때 한 반도 가지 않았는데 이미 터널에서 돌아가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보고 아, 나도 진짜 열심히 준비하면 저 정도 속도가 날까? 아니면 저 사람을 내가 따라서 같이 뛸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좀 다음 대회에 나갔을 때는 조금 더 기록을 올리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러너로서의 목표는 지금 런소영님이나 안정은님보다 조금 더 유명한 셀럽이 되고 싶습니다.
Motivation? <laughs> 제가 달리기 시작하고 인스타를 엄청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달리는 사람들 운동일기 이런 거를. 그러다 런소영님을 우연히 발견한 거예요. 그러면서 꽤 많이 발견했어요. 무슨 해동 정혜용님? 뭐 이런 분? 안정은님, 박지혜님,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이제 런소영님이랑 안정은님 유튜브도 하는구나 이러면서 그분들 거 되게 많이 보고, 마라톤 티비라는 채널도 또 열심히 보고, 아무튼 그걸 되게 많이 보고 있어요. 근데 부족해. 콘텐츠가 저는 지금 되게 굶주려 있거든요. 콘텐츠에. 이게 채널을 시작한 이유도 그거예요. 내가 영상을 너무, 마라톤 영상 너무 보고 싶은데 없어, 너무 콘텐츠가. 그래서 내가 보고 <laughs> 싶어서 영상을 만드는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런소영님의 그 영상을 보면 항상 동기부여가 되고, 그리고 뛰는데 전혀 힘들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나랑은 좀 다른 사람이구나 이런. 여기까지 할게요.